뭐 제목이랑 좀 다르지만 어쨌든 어, 핀텍 얘기를 좀 하려고 하고요. 어, 방금 전에 이제 김경희 이사님께서 윈도우즈 쪽 소개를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모바일 쪽 얘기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요즘에 이제 핀텍 관련돼서는 엄청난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마 그 핀텍 쪽 관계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뭐 작은 취약점 하나만 나오면은 뭐 무슨 시장이 다 끝날 것 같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취약점이 공개됐을 때 이제 핀텍 시장이 위축될 수도 있고, 뭐 시장 형, 형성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회사의 취약점이 나왔다 그랬을 때 그 회사만 갑자기 뭐 그 나쁜 말을 한다든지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있는데, 그렇지만 이제 그 지금 말하자면 이제 우리 마켓을 리드하고 있는 제품들이 말하자면 얼마나 취약한가, 얼마나 문제가 많은가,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한 번쯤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뭐 핀텍은 Financial plus Technology고, 어, 과거에 이제 금융기업들이 새로운 아이티 기술을 도입한다든지 혹은 아이티 기업들이 이제 말하자면 금융 쪽으로 들어서는 그런 것들이 주로 있고, 그래서 뭐 송금 결제, 자산 관리, 뭐 투자, 보안, 데이터 분석, 뭐 그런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특히 이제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핀텍들은 대부분 안드로이드 기반의 광범위한 서비스들이 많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뭐 처음에는 뭐 앱카드 같은 것들이 안드로이드에서 많이 구현이 되다가, 그러다가 이제 뭐 카카오페이, 뱅크월렛, 라인페이, 엠페이, 토스 이런 게 나오다가 뭐 나오다가 현재 나와 있는 것들만 거의 백 개가 넘습니다. 백 개가 넘는데 이제 이렇게 기술이 이제 다양한 기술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는 결국은 뭐냐면, 어, 규제가 이제 거의 사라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규 이제 전자금융거래에 대해서, 어, 보안성 심의 자체가 이제 폐지가 됐고, 그리고 금융회사 자체의 취약점 분석을 뭐 내실화해야 된다. 그리고 방금 전에 김기영 이사님 말씀하신 것 같이 공인증서 사용 의무도 폐지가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액티브엑스 제거 유도, 그 다음에 금융권의 에프디에스 구축 및 고도화 추진, 뭐 어쨌든 이렇게 돼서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로지해지는, 그래서 이제 삼, 보안 삼 종 세트 뭐 이런 거 빠지고 이런 모드로 넘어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죠. 근데 이제 모바일 보안 얘기하기 전에 잠깐만 공인증서 얘기를 먼저 드리면, 아까 뭐 김경희 선생님도 많이 말씀하신 대로 사실 공인증서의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냐면 이제 그 엔피케이 디렉토리에 저장을 했던 게, 비밀키를 저장을 했던 게 가장 큰 문제점이었고, 왜냐하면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 Handbook of Applied Cryptography라고. Private key는 tamper resistant 하드웨어에 저장되어야 되고, 그리고 시스템 디자인에 의해서 절대로 바깥으로 available 하면 안 된다라고 교과서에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한 번도, 어, 처음부터 저렇게 하지 못했던 거고, 인제서야 뭐 아까 얘기하신 뭐 인텔의 그 기술 아이피티나 혹은 요즘에 인텔에서 나오는 뭐 에스지엑스라든지 암의 TrustZone이라 이런 하드웨어 시큐리티 기술들을 요즘에서야 고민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운영체제의 다양한 문제점들에 굉장히 취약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액티브엑스의 문제점 중에 제가, 제가 보는 가장 중요한 문제점은 뭐냐면 플러그인이나 N개의 사이트에 N개의 다른 구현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말하자면 한 개의 안전한 솔루션이 있으면 그 안전한 솔루션을 계속해서 improve를 해나갈 수 있을 텐데, N개의 사이트가 있으니까 뭔가 문제가 생길 때마다 N개의 사이트를 전부 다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그리고 그것들이 늦어졌을 때 생기는 문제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보안 삼 종 세트 그 자체로 이제 여러 가지가 문제가 많지만, 보안 삼 종 세트의 제가 보기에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사용자한테 확인을 누르게 되는, 말하자면 여러분 뭐 물어보면 윈도우즈에서 뭐 물어보면 뭐 하세요? 확인 물어잖아요. 무조건 확인을 누르게 되는 그런 가속성을 줬다는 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악성 코드도 까시겠습니까? 물어봤을 때 여러분은 확인 그리고 누르고 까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보안 삼 종 세트가 아까 김기영 이사님 말씀하신 대로 대부분의 경우에 우회가 가능하다는 게 이제 문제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이제 공인증서에 대해서 열심히 배웠는데, 규제가 이제 왜 문제냐라고 얘기를 하면 <clears throat> 대부분의 규제에는 어떤 scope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 그, 그렇지만 핀텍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ecosystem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강한 작은 scope에 대해서만 규제를 할 수 있고 핀텍 전체에 대해서 보안성이 뭐 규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작년에 어 공개를 했던 이통 삼 사의 유심 공인인증서인데요. 유심의 비밀키, 그 전화기의 유심의 비밀키를 안전하게 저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심은 한국인터넷진흥원 키사에서 검증한 보안 일 등급 매체라고 나와 있습니다. 유심이 보안 일 등급 매체인 거랑 유심 인증서가 안전한 거랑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렇지만 피알을 할 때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뭐라고 얘기하냐면 보안, 어, 한국인터넷진흥원이 검증한 보안 일 등급 솔루션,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 오해를 할 수 있죠. 결국은 저기서 이제 scope라고 얘기하는 거는 결국 매체 자체에 대한 안전성만을 규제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인증을 해준 거지, 실제 전체 ecosystem에 대해서는 안전하다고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사용자들은 그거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지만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여러 가지 어, 보안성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분석을 했었는데 피씨에서 전화기, 그 다음에 전화기 안을 거쳐서 유심까지 옮겨가는데 피씨에서 메모리 해킹을 통하면은 여러분의 공인인증서 비밀키가 노출이 됐었습니다. 뭐 지금 이게 패치가 됐는데, 그 다음에 릴레이를 거쳐서 전화기로 가면서 전화기에서 유심까지 들어갈 때 안드로이드 logcat을 찍어가지고 로그에 또 비밀키가 또 노출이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심에서 유심으로 이제 메시지를 보내는 에이피디유 메시지, 어, 메시지에 또 비밀키가 찍혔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비밀키가 노출되는 이런 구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보면은 실제로 공인인증서 자체, 아, 유심 자체의 보안성이랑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그야말로 전체 framework, 전체 ecosystem에 대해서 안전하게 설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말하자면 유심 자체가 안전하다는 것만을 가지고 오해를 한 거죠, 과거에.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어, 핀텍 개발자들한테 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과연 어, 이제 금융 앱, 앱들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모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전화기가 루팅이 됐다고 쳤을 때 안전한 핀텍 솔루션을 만들 수 있을까요?
사실 굉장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거는 거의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 밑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현실적인 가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격자가 한 번 정도의 root access를 가졌을 때, 혹은 공격자가 앱과 관련된 파일 하나를 뽑아냈을 때, 혹은 공격자가 전화기를 주웠을 때, 혹은 공격자가 전화기에 malicious 앱을 깔 수 있을 때, 그 malicious 앱에 뭐 다양한 권한을 받을 수 있을 때, 그리고 공격자가 그 디버깅을 할 수 있는 에이디비에 접근이 가능할 때, 혹은 위에 것들의 combination, 이런 거에 우리 모바일 핀텍 앱들이 얼마나 안전한가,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우리는 분석을 해본 적이 없다. 그리고 실제로 핀텍을 설계하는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분석을 해본 적이 있느냐라는 게 제 궁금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typical 핀텍 금융 앱들을 이제 보니까 아까 얘기했던 뭐 비슷한 기능들이 뭐 안드로이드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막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ooting detection을 하는데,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무결성 검증도 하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보안, 난독화, 악성 앱 탐지, 암호화, 저런 많은 일들을 핀텍 앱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 스물세 개 정도의 앱에 대해서 각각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됐는지 보니까 뭐 대부분의 경우에 어 저런 것들이 다 깔려 있더라고요. 몇 가지만 빼놓고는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이미 이제 보안 솔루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많은 보안 솔루션들이 계속 우회가 가능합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런 보안 솔루션들은 어차피 앱의 권한으로 도는 거고, 그래서 뭔가 앱보다 같은 권한을 갖거나 앱보다 더 낮은 권한으로 내려갔을 때, 뭐 커널 단으로 내려갔을 때는 당연히 우회가 가능한 거고요. 앱이랑 같은 권한으로 돌 때는 당연히 우회가 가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원, 원칙적으로 그런 거고요. 그러면 이런 걸 왜 하느냐? 브루스 슈나이어라고 유명한 그 암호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Security theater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Security theater가 뭐냐? 그 뭐, 뭐냐, 뭐냐면 안전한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솔루션을 우리는 실제로 안전한 솔루션보다 훨씬 더 선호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 그 키보드 보안 돌, 그, 이 설치돼 있, 있을 때 뭐 뺑글뺑글 돌고 뭐 바가 왔다 갔다 하고, 사실 그거는 보안이랑 아무 상관이 없죠. 근데 우리는 어, 뺑글뺑글 돌면은 아, 뭔가 좀 더 안전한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루스 슈나이어가 이 얘기를 했을 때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 예를 들어서 구일일이 나고 나서 미국은 엄청난 돈을 어, passenger screening, 말하자면 이제 그 공항 검색대에서 검색하는데 엄청난 돈을 썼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 구일일 같은 테러를 막기 위해서 가장 좋았던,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은 말하자면 그 기장, 기장한테 들어가는 문, 그 문을 잠그는 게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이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뭐냐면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제로 passenger screening만 늘렸을 때 사람들이 보기에는 오, 굉장히 안전해 보이잖아요. 그렇지만 얼마 전에 미국의 에프디, 어, 에프에이에이에서 암행 검사를 했을 때도 거의 구십 몇 퍼센트의 말하자면 뭐 폭발물이나 무기나 이런 것들이 다 통과를 했었습니다. Passenger screening은 그렇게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로 도움이 되는 거는 실제로 기장의 문을 닫는 건데, 미국은 정말 엄청난 돈을 비행기 cockpit door를 안전하게 만드는데 안 쓰고 screening door를 하는데 썼었고, 그게 바로 말하자면 security theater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도 보면은 실제로 security theater에 굉장히 심하게 노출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아까 보안 삼 종 세트, 윈도우즈에서 쓰는 보안 삼 종 세트나 혹은 안드로이드에서 쓰이는 다양한 종류의 보안 삼 종 세트, 사 종 세트 이런 것들이 대부분 실제로 안전하지는 않은데, 실제로 안전하지는 않은데 우회가 다 가능한데 우리는 안전하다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런 솔루션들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핀테크 앱들을 분석을 하는데 주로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쳐서 분석을 합니다. 일반적인 폰에서 시작을 해서요. 일단 폰을 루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핀테크 앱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하면 뭐라고 나오냐면 루팅이 감지됨, 뭐 전화기가 루팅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앱이 종료가 됩니다. 이제 looting detection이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앱을 추출을 해가지고 이제 앱을 어, back smiley라 그래서 이제 앱을 말하자면 약간 binary 비슷한 형태로 이제 변경을 합니다. 변경을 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는 저 사실 smali 코드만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static analysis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이것저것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looting이나 integrity detection이나 그런 것들을 우회를 할 수 있는 binary patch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실 looting detection 같은 솔루션들은 거의 하는 일들이 파일이 존재를 하느냐, 어떤 프로세스가 떠 있느냐, 요 정도, 요 정도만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로 우회하기는 굉장히 쉬운 편이고, integrity detection은 뭐 몇 가지 솔루션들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것도 같은 레벨에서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파일 hash가 뭐냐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검사를 하거든요. 파일 hash야 뭐 미리 계산해 놓고 주면 되는 거니까 사실 아무 어, 의미가 없고요. 그래서 binary patch를 계속 하다 보면은 어, 보안 기능들이 제거가 된, 어, 그래서 그렇게 다시 repackaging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앱을 원래 원래 핀텍 앱에서 보안 기능이 제거가 된 repackaging된 핀텍 앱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전화기에다가 돌리면은 잘 돌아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양한 종류의 동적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에스에스엘을 안 썼는지 안 썼는지 같은 경우는 엠아이티엠 같은 걸 한다든지, 혹은 뭐 dynamic analysis를 한다든지, 뭐 static analysis 같은 걸 하면서 계속하면서 로직을 분석을 할 수 있고, 로직을 분석을 다 하고 나면은 어 결국은 우리가 이제 final 앱을 만들 수 있고, final 앱을 만들고 나면은 이제 로직에 대해서 완벽, 완벽하게 분석을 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그걸로부터 뭐 피오씨 앱이나 이런 것들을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쳐가지고 분석을 하다 보면은 어 실제로 핀텍 앱 안에 있는 순수한 로직들, 보안 솔루션들 다 제거하고 난 순수한 로직들을 자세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자세한 분석을 하다 보면은 어 다양한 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난독화는 사실은 꼭 풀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dynamic이나 static analysis를 하더라도 대충의 로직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어, 로직에 대해서는 다 repackaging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repackaging을 해가지고 전체를 분석을 할 수 있으면 그때부터는 실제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있는 핀텍 앱 안에 있는 로직이 중요한 건데요. 어, 저희가 회사 이름을 공개 못해서 죄송합니다. 다섯 개의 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어, 한 가지 앱은 routing detection도 안 돼 있고 integrity detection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취약점은 거의 마이너한 취약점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다른 것들은 굉장히 복잡하게 이것저것 다 얹어놨는데 실제로는 안전하지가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다 responsible disclosure를 하고 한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패치를 했는데, 왜냐하면 저 아마 저 디페이 회사는 기존에 있는 보안 솔루션들이 별로 큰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알고 결국은 보안 솔루션들을 추가를 안 한 거고, 오히려 깔끔하게 굉장히 구현을 잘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에이피아이 같은 경우는 자세히 봤는데 보니까 뭐 클래스를 동적으로 적재를 하고 루팅 검사도 하고 뭐 해시값 비교를 통해 가지고 무결성 검증도 하고 뭐 잘 안 보이는데 뭐 constant string encoding하고 string 암호화도 하고 뭐 에이피아이 hiding도 하고 뭐 class variable renaming도 하고 뭐 보안 키보드도 하고 에스에스엘 certificate pinning, 엄청나게 보안 기능들을 많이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많은 보안 기능을 넣어놨는데 안에 순수한 로직을 분석을 해보니까 이제 사실 보안 어플리케이션들은 독립성이 많으면 안 좋습니다. 너무 modular하게 짜놔서 어, 인증 우회가 가능했고요. 그리고 비밀 정보를 불필요하게 해시를 해가지고 뭐 그런 문제점들이 있어가지고 제거를 했고, 근데 어쨌든 메이저한 취약점들이 굉장히 많이 났었습니다. 첫 번째 앱에서. 그래서 아, 이게 로직이 중요한 건데 안에 실제 안에 로직들이 중요한 건데 안에 로직은 신경 안 쓰고 엄청나게 겉에 많이 씌워놨는데 Security Theater죠. 실제 안에 뜯어보니까 별거 없더라는 거죠. 두 번째 것도 routine detection이 있는데 자체 루팅 탐지도 우회했고 백신 리턴 값도 우회를 했고 뭐 무결성 검증도 있는데 무결성 검증도 우회할 수 있었고 뭐 native 라이브러리에서 말하자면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native 라이브러리에서 무결성 검증을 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외부에 접속을 해서 무결성 검증을 하기로 하는데 뭐 그런 거야 뭐 충분히 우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쉽게 우회를 하고 보니까 여기도 또 너무 독립적으로 돼 있어서 일부분이 사용자가 스마트폰을 분실했을 때 말하자면 사용자의 스마트폰을 주워서 원래는 신용카드 번호를 새로, 새로 넣게 돼 있는데 안 넣고 그 원래 사용자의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결제할 수 있는 취약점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것도 뭐 루팅 탐지, 뭐 백신 리턴 값 존재, 뭐 조작, 뭐 안티 디버깅 기능이 있었는데 그거는 디버깅 그를 막는 거를 부르지 않도록만 불러 하면 되니까요. 그 다음에 무결성 검증도 있었는데 뭐 자체 무결성 검증 우회하고 뭐 native 라이브러리 수정하고 그래서 그냥 쉽게 이것도 우회를 했고요. 그런데 이거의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뭐였냐면 여기서 사용한 보안 라이브러리의 취약점이 있었습니다. 보안 라이브러리가 에이치티티피에스를 안 쓰고 외부랑 integrity detection을 하는데 에이치티티피를 쓴 거죠. 그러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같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엠아이티엠을 해가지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할 때 악성 앱을 내려보내면 그냥 쉽게 쉘을 딸 수 있습니다. 앱에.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이제 결국은 서드 파티 앱들을 계속해서 불러서 쓰는 거죠. 서드 파티 앱들을 계속해서 이제 이것저것 뭐 보안 솔루션을 갖다 쓰는데 그거 자체에 대한 보안성 검증이 제대로 안 돼 있어가지고 쉽게 뚫린 겁니다.
그 다음에 ePay 같은 경우는 여기도 뭐 유기적 동작 없이 과도하게 독립적으로 이제 수행이 되는데, 이제 여기는 또 더 심각한 게 뭐냐면 그냥 뭐 전화번호와 주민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 그 다음에 신용카드, 아, 그 주민번호 앞자리 여섯 자리, 그 다음에 남녀 성별만 알면 다른 사람 이름으로 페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앱들이, 저는 여러분 식사하셔야 되기 때문에 빨리 끝내겠습니다. 굉장히 나-, 많은 앱들이 말하자면 거칠에 보안 솔루션 이런 것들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쓰고 있지 실제로 취약점 점검에 대해서 열심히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만나봤던 업체들한테 물어보면 보안성 뭐 취약점 점검을 두 번, 세 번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취약점 점검하는 업체들이 뭐를 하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몇 개 업체들은 차별적 pricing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remote code execution을 한다거나 그런 종류의 쉘을 딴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엄청나게 많은 돈을 주고, 뭐 예를 들어서 repackaging도 못하고 난독화도 못 풀고 로-, 안에 내부 로직도 파악을 못했으면은 굉장히 작은 돈을 주고, 이런 식의 취약점 점검이 많이 되고 있는데 이제, 이제 시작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이 돼야지 정말 실력 있는 취약점 점검을 하는 사람들과 실력 없는 사람들 사이에 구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대부분의 이제 저희가 봤던 취약점, 그러니까 핀텍 앱들을 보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실력 없는 데서 대충 봐서 말하자면 저희 학생들이 뭐 이틀, 삼 일 만에 찾을 수 있는 취약점들이 뭐 안 찾아졌다는 거죠. 결국 내부 논리에 우리가 훨씬 더 치중을 하고 내부 논리에 훨씬 더 분석에 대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정말 문제가 있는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건 안 하고 계속해서 보안 솔루션만 얻는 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아니라 사실은 이게 공인증서 때부터 계속 온, 말하자면 정말 진, 진, 진정한 논리, 논리적으로 이게 안전한 솔루션이냐 아니냐에 대한 분석이 제대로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뭐 김경희 대표님 말씀하신 뭐 트러스트존이나 인텔 에스지엑스나 인텔 아이피티나 그런 하드웨어 시큐리티 기술들을 어떻게 하면은 우리 제품에 들고 들어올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내부 로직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는 안전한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실제로 거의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약점 점검을 할 때는 제가 아는 어떤 업체는 어떤 업체는 아예 보안성, 보안 솔루션들을 다 빼고 취약점 점검을 맡겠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근데 어쨌든 실력 테스트를 하고 싶으면 뭐 보안 솔루션 다 주고 다 집어넣은 상태에서 분석해봐라. 그래서 내부 로직 다 파악한 다음에는 그러면은 아, 소스 코드까지 주고 분석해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 있어야지. 그래서 보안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단지 뭐 핀텍, 핀텍, 핀텍 하니까 어떻게든지 뭐 빨리 제품 만들어서 어 요즘에 보면 정말 유아이들 중에 이상한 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뱅글뱅글 돌리는 것도 있고 뭐 온갖 재밌는 유아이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그게 usability 관점에서 얼마나 어 좋은지 잘 모르겠고 얼마나 안전한지 그 사람들이 제대로 평가를 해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실수를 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보셨듯이 네 개 제품 다 실제로 이제 프로그램이 너무 modular하게 돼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바이패스할 수 있는 취약점들이 꽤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 말하자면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공개가 돼야지 실제로 이제 같은 실수를 하지 않을 텐데 전혀 공개를 하지 못하게 하니까 저도 뭐 오늘 제대로 공개를 할 수 없는 거죠. 제품명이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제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반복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드 회사들이 금융보안원을 출자해서 지원하듯이 카드 회사와 금융회사들이 bug bounty 같은 걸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여러분 bug bounty 하면은 여러분 돈 벌고 좋잖아요. 사실은 굉장히 많은 취약점들을 찾을 수 있는 거고, 여러분 같은 많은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취약점을 찾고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받고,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실제로 페이스북이나 구글 같은 경우에는 bug bounty를 해서 실제로 보안성이 훨씬 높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 bug bounty가 KISA bug bounty밖에 없고, KISA bug bounty 같은 경우도 사실 크레딧을 거의 못 받는 경우가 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 사실 여러분 입장에서는 해서 돈 조금 받고 뭐 크레딧을 못 받거나 혹은 공개했다가 뭐 소송한다고 협박받거나 사실 그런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뭔가 여러분이 크레딧도 받을 수 있고 그러면서도 같은 실수를 다시 반복하지 않는 그런 bug bounty라든지 취약점 공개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정말 안전한 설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안에 있는 내부 로직이 정말로 안전하게 설계가 돼서, 그래서 그 내부 로직에 대해서 취약점 점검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정확하게 우리가, 우리는 최소한 어떤 공격에는 견뎌낸다, 어떤 공격에 취약하다, 이걸 최소한 오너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개발자, 개발 책임자, 개발 팀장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보통 이제 이런 취약점을 공개하러 가면 이제 그 한 회사랑도 그랬었는데, 처음에 이제 공개를 하니까 뭐 한 가지씩 한 가지 공개, 공개를 하니까 이제 얼굴이 조금씩 빨개지시더라고요. 나중에 되니까 뭐 거의, 거의 여기까지 얼굴이 시뻘개지셨는데, 왜냐하면 본인들 개발자한테도 화가 나는 거고, 아직까지 취약점 점검했던 회사들한테도 화가 나는 거죠. 앞으로 단지 이제 뭐 간편 결제라든지 뭐 송금, 간편 송금이라든지 이런 게 뿐만 아니라 온라인 뱅킹이라든지 온갖 종류의 말하자면 새로운 핀텍들이 나올 텐데, 지금같이 껍질에만 신경을 써서는 우리가 절대로 안전한 그런 솔루션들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껍질을 벗-, 벗어내고 시큐리티 시어터를 벗어내고 정말로 안전한 솔루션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간 빨리 끝내죠.